같은 펜션에 계속 머물렀는 게 아니라 두 번 머물렀거든요. 그게 주말이라서 그 펜션에 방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이십팔 일 날 체크아웃, 체크아웃을 하고 다시 전남 강진으로 갔다가 다시 이십구 일 날 그 고금대교를 타고 다시 완도로 입도하거든요. 강진하고 그 완도하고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똑같은 펜션으로 같이 간단 말이에요. 그 이유가 뭘까? 그 펜션을 그렇게 고집해야 될 이유가 있었을까?